네, 안녕하세요. 네, 덕비서당입니다. 네, 오늘 명륜편 여섯 번째죠. 여섯 번째 들어갑니다. 네, 오늘 내용 또 살펴보기로 해요. 네, 일단 이게 대문이죠. 너무 올라가도 안 되네. 자, 모르는 낱말 볼게요. 자, 부모 구고지 의금 점석 침괴를 부전. 전할전은 오늘은 옮길전자예요. 옮길전. 지팡이 장자죠. 지팡이 장. 신구자죠. 신구. 자, 요거는 요거 한일자 요거 주의해야 되죠. 요거 없으면 귀신 기지만 요렇게 있으면은 공경지예요. 지. 지로 읽어야 돼요. 지, 경지. 점 하나 이거 잘 실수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자, 요 글자 웃겨요. 아, 진짜 제가 사전 찾아서 써놨어요. 이게 흔히는 도타울 돈자로 쓰이잖아요. 가장 대표적인 게 도타울 돈인데 요게 찾아보니까 다스린다 그러면 다스릴 퇴가 있고, 지금 오늘은 제기예요. 그릇이에요. 그릇대예요. 그릇대. 제기 쓸 때 대, 그릇대. 그리고 모인다 그러면 모일단, 또 뭐 새긴다 그러면 새길조, 새기다 조자 쓰죠. 새길조자. 그리고 덮을 도, 한 폭 두 폭 할 때는 준으로 읽는데요. 한 폭, 폭준. 그리고 모은다, 모을 둔, 둔. 아이고, 제가 이게 돈하고 대만 알아요. 퇴나 뭐 단, 조 뭐 이런 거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다시 보면은 오늘은 도탑다가 아니라 그릇 대자로, 네, 대. 이것도 그릇 모자예요. 그릇 모. 그게 술잔 치자예요. 술잔 치. 그리고 이것도 그릇 이자예요. 이자 이렇게 밑에 주해를 보면 자세히 나오겠죠. 그 술잔치, 술잔 이, 뭐 그릇 이, 뭐 이렇게 보셔요. 그 남을 준자예요. 남을 준, 남을 준, 항상 항, 또 없죠. 자, 그럼 해석해 보면 부모나 시부모의 옷과 이불, 대자리, 또 자리, 베개, 안석을 옮기지 아니하며, 왜 그런가는 또 주해를 보시면 알겠죠. 그리고 지팡이나 신을 공경지, 공경계, 그러니까 공경, 조심하고 공경하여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조심하고 공경하여 감히 가까이 하지 말며, 얘기는 함부로 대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여기서 가깝다는 뜻은 함부로 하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 왜냐하면 지팡이하고 신은 밖에다 두는 거고 그런 거라서 누가 들어올 때도 신을 막 벗고 들어오고 막 뛰어 들어오고 이러면 어때요? 지팡이 툭 칠 수도 있고 신발도 응? 저가 떨어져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지. 잘 마무리해서 그대로 잘 둬야 된다는 거예요. 함부로 하지 말란 얘기죠. 그리고 이거 그릇이에요. 이 그릇은 제기 종류인데 제기나 아니면은 이제 뭐 밥그릇도 되겠지. 그러니까 이거 뭐 국그릇 정도, 뭐는 밥그릇 정도. 여기서 밥그릇 같이 생겼잖아요. 이렇게 뾰족하니. 그리고 술잔, 뭐 간장종지, 뭐 이런 것들을 남은 게 아니거든. 왜냐하면 지금이야 그릇이 흔하디 흔하지만, 아유 옛날에 그릇이 얼마나 귀했어요. 그 뭐 우리 신안 앞바다에 우리가 이제 그 도자기 빚어가지고 중국으로 수출하듯이 그 가져가다 물에 빠진 거, 그런 것들 보면은 그 옛날에 그릇이 참 귀했다는 거죠, 그 당시에. 그래서 이것을 귀하게 여겼단 말이에요. 그런 것을 뭐 좀 넉넉하게 남은 게 아니거든. 감히 쓰지 못하며, 이게 감히 쓰지 말며, 뭐 혹은 뭐 않으며 말며 이래도 돼요. 그리고 더불어는 여기서 더불어라고 말고 및, 그것과 and, 및, 항상 마시고 자시는 것을, 그러니까 잡수시는 것을 먹고 남은 게 아니거든. 이거는 그릇이 남은 거지만 여기는 먹는 것들이니까 먹고 남은 게 아니거든. 부모님 우선 드셨단 말이에요. 지금하고 반대죠. 우리는 애들부터 먼저 주죠. 그러거든 감히 마시거나 먹지 말지니라. 그래서 이 내용을 쭉 보면 이거 배우는 동안은 부모님이 신 같아. <laughs> 네, 다시 부모와 시부모의 옷과 이불, 대자리, 그냥 자리, 베개, 안석을 옮기지 않으며 지팡이와 신을 조심하여 공경하여 감히 함부로 하지, 그러니까 가까이 하지 말며, 멀리 하다는 것은 뭐 공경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그 대그릇, 모그릇, 그리고 술잔, 그릇, 그러니까 뭐 간장종지, 뭐 술잔을 남은 게 아니거든. 그거 갖다 쓰면 안 된단 말이에요. 감히 쓰지 못하며, 및 항상 마시고 잡수시는 것을 먹고 남은 게 아니거든. 감히 마시거나 먹지 말지니라. 이런 뜻이 되겠어요. 그러면 진시왈, 아이고 부지런히 해야겠어요. 뭐가 이렇게 많아요. 진시왈, 저는 이하이니, 옮길 이자죠. 이하이니 위차 수자를 이하라 해야겠다.
아, 괜찮아요. 예, 수자를 매일 치지 유상 처하야. 자여부가, 자여부 그냥 콤마, 부득첩 이타소야라 이렇게 보셔야겠네요. 그는 여기 있네. 그는 위에 핍지야라. 대는 대와 모는 개성 서직지기 이요 이요. 치는 술잔치는 주기 이요. 여기 나오네요. 이요. 이는 이건 그럼 위에 걸 이라 띄어야겠네. 이쿠라 하고 치는 이요. 이는 성수장지기 라 라 예, 딱 끝차. 차사기는 개존자 소용이니 자여부 비준기여 얻은 남은 게 아니거든. 얻은 다를게요. 얻은 무감용 차기하라. 자, 여기서 여자 있었죠? 여는 급여이니 급존자 소상 시금지 존자가 항상 을 자여부가 비준여 이어든 남은 게 아니거든. 이여 얻은 얻은만 달자. 얻은 불감 천음식지하라. 자, 이렇게 보셔요. 그러면 모르는 말 있죠? 오호, 그걸 볼까요? 자, 옮길 이자죠. 옮길이. 자, 매양매죠. 둘치 어디다 두다. 또 문득첩, 갑자기 첩. 네. 그리고 이게 밀칠 애자예요. 이게 밀어버리다. 이런 이게 이거 핍박하다. 이게 행정 핍이었는데 이게 오늘은 핍박할 핍. 자, 이거 그릇대 그릇모. 자, 담을성이에요. 이럴 땐 성할성이 아니라 담다 이렇게 많이 쓰여요. 담을성, 기장서, 피직, 그릇기, 네, 치, 술그릇이죠. 그리고 이 작물장, 뭐 물, 국, 뭐 이런 것들이에요. 작물장. 그리고 또 네, 여기서도 모를 만한 게 요거 하나 있겠네요. 천단할 천, 천단이란 뜻이 참 제멋대로란 뜻이에요. 그래서 제멋대로 할 단, 단으로 보셔야죠. 해석해 보면 진시 말하기를 여기서 옮기지 않으며 얘기했죠. 그러니까 저는 옮김이니 이르되 이 여러 가지를, 이 몇 가지를 매일 어르신들은 보면은 그 두는 데다 둬야 돼요. 제가 요양보호사 일을 해도 그 두는 데다 둬야지 여기 뒀다 저기 뒀다 하면은 못 찾으셔요. 그래서 매일 항상, 그러니까 항상 두는 곳, 유짠 두다 이런 얘기야. 항상 두는 곳에 두어서 이런 게 취지하여 그 일정한 곳에 두는 곳에 그냥 둬야 돼. 두어서 자식과 며느리가, 그게 and의 뜻이야. 자식과 며느리가 능히 갑자기 다른 곳으로 옮기지 않음이라 됐죠. 그는 아까 제가 말씀한 대로 함부라는 거예요. 이르되 밀쳐 핍박함이라. 발로 툭 차고 뭐 손으로 갖다 확 이렇게 어디다 던지고 이런 거죠. 그리고 대와 모는 그 다 이게 기장과 피를 담는 그릇이다. 그러니까 밥그릇이지. 그러니까 그 대그릇하고 모그릇은 밥그릇에 해당되는 거예요. 밥을 담는 거지. 기장이나 피니까 곡식이잖아요. 그 치는 술그릇이래요. 술그릇. 술그릇, 술잔이죠, 뭐. 그리고 이는 거기다 이제 국이나 물하고 작물 담는 거니까 밥그릇이 여기 대모니까 이는 이제 국그릇이나 아니면 뭐 작물, 간장 뭐 이런 거 담는 거, 소스 담는 거 그런 건가 봐요. 그러니까 이는 물과 작물을 담는 그릇이다. 이 네 그릇은 그러니까 그 대모치이죠. 이 네 그릇은 다 존자가 쓰는 바이니 자식과 며느리가 그 나머지를 그 남은 것을 이래 어떻게 여유분이랄까? 그 여유분을 남긴 게 아니거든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겠다. 그러면은 그게 아니면은 감히 이 그릇을 쓰지 못함이라, 쓸 수 없느니라 이런 얘기야. 그래서 여기서 말한 여자 있었죠. 여는 밑이란 말이에요. 그거 밑 이것 그러니까 and 뜻이지. 이것도 여는 밑이니 밑 존자가 항상 먹고 마시는 바의 물건을 자식과 며느리가 준여가 남다잖아. 남은 것이 아니거든. 감히 제멋대로 마시거나 먹지 못함이라 이런 뜻이 되겠죠. 다시 정리.
진씨 말하기를 저는 옮김이니 이르되 이 몇 가지를 매일 항상 두는 곳에 두어서 자식과 며느리가 능히 갑자기 다른 곳으로 옮기지 않음이라. 그는 이르되 밀쳐 핍박함이라. 대와 모는 다 기장과 피를 담는 그릇이라. 치는 술그릇이요 이는 물과 간장을 담는 그릇이라. 이 네 그릇은 다 존자가 쓰는 바이니 자식과 며느리가 그 여유분을 남긴 게 아니거든 감히 이 그릇을 쓰지 못함이라. 여는 미신이 및 존자가 항상 먹고 마시는 바의 물건을 자식과 며느리가 남은 것이 아니거든 감히 제멋대로 마시거나 먹지 못함이라. 네, 4번 문장 더 해보겠어요. 또 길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 모를 만한 거 빨리 대답할 유자죠. 응할 응. 그리고 돌선, 두루주 돌선, 삼갈신, 그러니까 가지런할 제자는 엄장하다는 뜻이 있어요. 오를승 내릴강, 읍할 읍 편류예요. 이게 유람하다 이 뜻이 아니고 읍은 앞으로 구부리는 거죠. 유는 뒤로 젖히는 거죠. 그러니까 읍할 읍 편류로 보셔요. 그리고 이거는 액 이렇게 액 하는 거예요. 제가 그냥 구역질 했죠. 구역질할 얼, 트림 극 하는 트림, 희, 재채기, 채, 기침, 해. 제가 소리 다 낼 수 있죠. 그리고 하품, 흠, 기지개신, 펼신자는 기지개신. 그리고 이게 기대설피, 그러니까 한쪽 발에 힘 싣는 거야. 그리고 기댈의, 벽에 기대는 거야. 그 흘겨볼 채, 그리고 침타, 코풀 채. 예, 아유, 모르는 거 많았죠. 부모와 시부모가 계신 곳에 있어서, 자, 곳소는 부모님이 장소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모나 시부모의 곳에 있어서, 그 장소에 있어서 거기 같이 있으면서 명이 있으시거든. 예, 저기 가서 뭐 좀 갖고 와. 그리고 뭐, 야, 저기 심부름 좀 뭐 어떻게 해봐. 이럴 때, 명이 있으시거든. 응하고 대답할 유자. 빨리 대답, 응하고 대답함에 공경하여 대하며, 그리고 나아가고 물러가고, 그 앞에 나아갈 자리 물러갈 자리 또 그 왔다 갔다 하는 게 주선이야. 그러니까 두루 돌매 삼가 엄숙히 하며, 그리고 뭐 올라가고 내려가고 나가고 들어오매, 이렇게 문 밖에 들어가고 문 안에 들어오고 뭐 이런 거. 그럴 때 항상 우리가 목례한다고 옛날에 학교 다닐 때는 목례를 배웠죠. 그런 비슷한 거예요. 그 읍은 이제 손을 이렇게 해가지고 앞으로 이렇게 절하는 반 서서 하는 절이에요. 그 읍하고 그리고 이렇게 펴고 펴며 그렇게 하고 오르락 내리락 할 때 목례하는 거 비슷한 거라 했죠. 그러고서는 아이고 이걸 이 생리적인 현상을 참으래요. 감히 악 하는 거 <laughs> 올리는 구역질, 뭐 트림하는 소리, 트림, 그리고 재채기 애취, 콜록콜록 하는 기침, 하품, 기지개 펴고, 그리고 한쪽 기대 서고, 그리고 어디 등을 기대고 흘겨보지 아니하며, 아이고 이걸 어떻게 참을 수 있을까? 그리고 감히 그리고 침 뱉거나 코 풀지 않는다 이런 얘기예요. 다시 부모와 시부모가 계신 곳에 있어서 명이 있으시거든 응하고 대답함에 공경하여 대하며 나아가고 물러가고 두루 돌매 삼가 엄숙히 하며 오르고 내리고 출입함에 읍하고 펴며, 감히 구역질하고 그리고 트림하고 재채기하고 기침하고 하품하고 기지개 펴고 한쪽 기대고 한쪽 기대 서고 기대고 흘겨보지 아니하며 감히 침뱉고 코 풀지 않으니라. 자, 부지런히 하겠습니다. 진시왈. 네, 진시왈. 응유는 응이 속야라. 경대는 이유 할까? 아니, 문장 같으니까 이유. 경대는 대의경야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주선은 주회선전야라. 신은 근신야오 오, 재는 제장야라. 읍은 위진이 전, 저는 여기다 달게요. 전하야. 략부 여읍야 이요.
유는, 유는, 그렇죠. 유는 양야이니, 양야이니, 네, 양야이니 위퇴이 후 기신하야. 이것도 똑같이 달아보겠습니다. 미앙이 양야라. 어른, 뭐 별로 글자가 모르는 게 많아 그렇지 어렵진 않아요. 구역성이요. 희는 식포성이이라. 자, 채는 분체이요. 해는 해수이라. 자, 기핍즉 흠하고, 아이쿠 하고, 채피즉 신 이라. 편임 위피이요. 의물 위의라. 라 띄자. 그 다음에 채시는 경시야라. 타출어구하고 채출업이라. 방시왈 얼희채해 는 즉 성의 불공이요. 흠신 피의 채시는 는 즉 모위 불공이요. 타체는 즉 성모 구위 불공의라. 고로 로 개불감이야라. 아이고, 보자. 그러면은 모르는 만한 낱말. 네, 그 앞에서 이 대문에 나와서 자, 불을 속 혹은 빠를 속. 오늘은 빠르다로 보셔요. 그리고 그 다음에 경대는 그 다음 주선, 돌선, 이게 돌회, 제 씩씩할 장, 그 다음 간략할약, 구부릴 부, 들량, 들량, 조금미, 우러를 앙. 자, 이게 토알구자죠. 토알구, 거스를 역, 배부를 포. 자, 분, 뿜을 분이죠. 뿜을 분.
기침 수자예요. 이것도 기침수. 다할 핍, 다할 핍, 피곤할 피, 또 치우칠 편, 이게 맡길 임, 맡길 임. 그리고 기대설 피. 이거 안 했나? 아, 그냥 막 갔나 봐요. 오호, 해석 안 했나 봐요. 아, 했는데? 예. <laughs> 제가 지금 마음이 바빠서 할 것이 보여요. 예. 그 다음에, 모르는 거 없죠. 네, 이거 했어요. 그죠? 기울경. 오케이. 자, 코비 아시죠? 또 없어요. 모양모. 함께구, 함께구. 자, 그럼 바로 하겠어요. 진씨 말하기를 응유는 응하고 대답하다 그랬죠. 응유는 응함에 빠름으로 써요. 경대는 대함에 공경으로 써라. 네, 그렇겠죠. 주선은 두루 돌아 돌아 구름이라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신은 삼갈근이죠. 삼가함 근신이죠. 삼가함이요. 재는 가지런히 엄장하다 얘기해요. 그러니까 바른 자세죠. 그 읍은 이르되 나아가서 그 몸을 좀 앞으로 해서 대략 구부린 것이 읍한 듯 함이요, 이런 뜻이에요. 유는 들민이 이르되 물러나서 그 몸을 좀 뒤로 젖혀요. 뒤로 하여 조금 우러러 들미라. 얼은 구역질하는 소리요. 희는 먹고 배부른 소리라. 채는 재채기를 뿜음이요. 해는 기침, 해수, 천식 이러잖아요. 기침이라. 그리고 기운이 다한즉 하품하죠. 하품하고 몸이 피곤한즉 기지개 펴죠. 기지개 편이라. 그러니까 치우쳐 임하는 걸 피라 하고 한쪽에다 발 한쪽에 힘 싣는 거죠. 이건 물에 의지함을 기댈 의자죠. 기대의라 함이라. 채신은 기울여 봄이라. 이게 좀 이렇게 흘겨 보는 거죠. 그러니까 침은 어디에서 나와요? 입에서 나오고 콧물은 코에서 나오죠. 방씨 말하기를 얼희체해는 이거 뭐 다 소리잖아. 이거 왁 소리, 뭐 드림 하는 소리, 뭐 소리죠. 그러니까 소리가 불공함이 되죠. 공손치 않음이 되고 이제 태도가 이게 뭐예요? 모양이 그 하품, 기지개, 삐딱 서는 거, 그리고 어디 기대고 또 흘겨보면, 그러니까 흘겨보는 것은 그 모양이 안 좋잖아. 곧 모양이 공손치 않음이 되고 침 뱉고 코풀면 이거 제일 나빠. 곧 소리와 모양이 함께 불공함이 됨이라. 고로 다 가미하지 않는다. 뜻은 어렵지 않죠. 모르는 낱말 많았어요.
다시 진씨 말하기를 응유는 응함의 빠름으로 써요. 경대는 대함의 공경으로 써라. 주선은 두루 돌아 돌아 구름이라. 시는 삼가함이요. 재는 가지런히 엄장함이라. 읍은 이르되 나아가서 그 몸을 좀 앞으로 하여 대략 구부린 게 읍한 듯함이요. 유는 들미니 이르되 물러나서 그 몸을 좀 뒤로 젖혀서 조금 우러러 들미라. 얼은 구역하는 소리요. 희는 먹고 배부른 소리라. 채는 재채기를 뿜음이요. 해는 기침이라. 기운이 다한즉 하품하고 몸이 피곤한즉 기지개 폄이라. 치우쳐 임하는 걸 피라 하고 물에 기대는 의지함을 의라 함이라. 채시는 기울여 봄이라. 침은 입에서 나오고 콧물은 코에서 나오니라. 방씨 말하기를 얼희체해는 곧 소리가 불공함이 되고 흠신 피의 채시는 곧 모양이 불공함이 되고 타체는 곧 소리와 모양이 함께 불공함이 됨이라. 고로 다 가미하지 않음이라. 읽겠습니다. 아, 이걸 했나 기억이 가물가물하네요. 많이 했어요. 부모 구고지 의금 점석 침괴를 부전하며 장구를 지경지하여 물감근하며 대모치를 비준이어든 막감용하며 여항 음식을 비준이어든 막지감 음식이니라. 진씨왈 저는 이야이니 위차수자를 매일 치지 유상처하야 자여부 부득첩이 타소야라. 그는 위에핍지야라. 대여모는 개성 서직지기이라. 치는 주기이요 이는 성수장지기라. 차사기는 개존자 소용이니 자여부가 비준기여 얻은 무감용차기야라. 여는 급야이니 급존자가 소상식금지물을 자여부가 비준여 얻은 불감천 음식지야라. 제 부모 구고지소하야 유명지여시든 응유 경대하며 신퇴주선에 신재하며 승강출입에 읍유하며 불감얼희체해 흠신 피의 제시하며 불감타체니라. 진시왈 응유는 응이 속야이요 경대는 대이경야라. 주선은 주해 선전야라. 신은 근신야요 재는 재장야라. 읍은 위진이 전 기신하야 략부여읍야이요 유는 양야이니 위 퇴이후 기신하야 미앙이 양야라. 어른 구역성이요 희는 식포성이라. 채는 분체이요 해는 해수이라. 기핍즉 금하고 채피즉 신이라. 편임 위피이요 의물 위의라. 채시는 경시야라. 타출어구하고 채출업이라. 방시왈 어리체해는 즉 성이 불공이요 흠신피의 채시는 즉 모의 불공이요 타체는 즉 성모구위 불공의라. 고로게 불감이야라.